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넥스트유 USB 이 점 영 HDMI 캡처보드는 설치가 간편하고 화질이 뛰어나며 가성비도 훌륭합니다. 프로젝트 작업이나 게임을 큰 화면에서 즐기고 싶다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에버미디어 라이브 게이머 미니 캡처보드 지씨 삼일일은 작고 가벼워 휴대가 용이하며 고화질 녹화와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사용법이 간단하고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여러 플랫폼과 호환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넥스트유 고해상도 HDMI 캡처보드는 천팔십 피 육십 헤르츠 영상 녹화가 가능하며 설치가 간단해 방송용으로 추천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만족스러워요. 더 알아보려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코시 FHD 캡쳐보드 씨비 삼오일팔은 저렴한 가격에 훌륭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화질도 만족스러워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. 고사양 작업에는 발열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인 게임 스트리밍에 매우 유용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애니포트 USB 삼 점 영 to HDMI 포케이 육십 헤르츠 캡처보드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호환성과 고화질 녹화 기능을 제공합니다. 캠핑 중에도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유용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편리합니다.